안녕하십니까? 머니윈 레드헌터입니다. 자, 최근 방송을 통해 소개해드린 바이오 종목들이 정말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방송 직후부터 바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단돈 1,000원대 바이오 유망주를 긴급 제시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펩트론은 수조 원대 당뇨 비만 치료제 분야에서 기존 치료제의 효능을 압도하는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하며 7,000원대 주가가 4만 원대까지 단기간 가파르게 상승했고요. 다음 보시는 알테오젠은 수조 원대 주사 치료제를 개발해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수출에 성공하며 5,000원대에 불과했던 주가가 10만 원을 돌파하는 정말 기록적인 급등이 터져나왔습니다. 자, 오늘 종목 역시 독보적인 신약 개발 성공으로 수십조 원대 글로벌 시장 석권이 임박한 단돈 1,000원대 숨겨진 바이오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수십 년간 내노라하는 다국적 제약사들이 신약 개발을 시도했지만 단 한 건도 성공하지 못한 난치병 분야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종목, 이름조차 생소한 국내 바이오 벤처기업이 드디어 이 난치병을 해결할 신약 물질을 최초로 개발하는 대사건을 터뜨렸습니다. 자, 특히 현재까지 개발된 기존 치료 방식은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하는 것이 전부였지만 동사의 신약은 난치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규명한 최초의 치료제로서 전 세계 바이오 업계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과 유럽 특허를 단번에 취득하며 수십조 원대 세계 시장 석권을 눈앞에 둔 매우 긴박한 상황인데요. 여기에 바이오 종목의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라 할 수 있는 초대형 기술 수출까지 긴밀하게 진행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지금 자리에서의 빠른 확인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오늘 종목 앞서 설명드린 최초의 신약 개발 재료만으로도 정말 엄청난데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동안 동사의 신약을 눈여겨보던 글로벌 탑 제약사가 임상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다급하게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해버리는 사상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신약의 기술 수출 규모가 무려 1년 매출액의 몇 배에 달하는 메가톤급이라는 겁니다. 자, 이건 이번 신약이 몰고 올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실로 조만간 수십조 원대 세계 시장 독식이 유력시되는 매우 긴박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더욱이 해외 정보에 한 발 빠른 외국인이 바닥권에서 나오는 대규모 물량을 정말 지독할 정도로 쓸어담고 있어 자칫 지금의 1,000원대 자리마저 놓칠까 봐 이렇게 거듭 강조드리는 건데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십조 시장을 석권할 독보적인 신약 개발 성공으로 역대급 기술 수출까지 성공한 단돈 1,000원대 종목을 지금 대바닥 자리에서 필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종목 확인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60-800-3535 누르시고 전화 연결 후에 곧바로 1번을 누르신 후 어드바이저 번호 555번, 555번 누르시면 오늘 종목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60-800-3535 누르고 추천 1번 누르고 레드헌터 이형규 어드바이저의 고유번호 555번 누르시면 됩니다. 555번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